심지어 같이 경쟁하는 동료 가수들 반응이 더 대박이었어요. 무대가 끝나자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기립했고 서로 눈을 마주치며 고개를 끄덕였죠. 이건 경연을 넘어 사건이야. 누군가는 그렇게 속삭였고 누군가는 박수를 치면서 웃다가 끝내 눈물을 훔쳤습니다. 칭찬에 인색하기로 유명한 선배도 마이크를 잡고 한마디를 덧붙였죠. 신이라 불리는 데는 이유가 있네요. 과장이 아니라 현장의 공기가 증명하는 사실이었습니다. 왜 이 무대가 잘했다를 넘어 전설이 되었는지 차분히 뜯어보면 답은 세 가지로 귀결됩니다. 첫째, 발음과 운율 통제. 일본어의 기식을 너무 세게 내뿜지 않으면서 모음 길이를 균등하게 유지한 채 후두를 낮춰 어두운 톤을 만들었습니다. 엔카의 핵심인 하행 포르타멘토를 오버하지 않고 슬쩍만 기대어 감정선을 끌어당겼죠. 둘째, 감정의 설계. 원곡의 쓸쓸함에 한국적 한의 결을 얇게 겹쳐놓는 방식이었어요. 울컥을 한 번에 터뜨리지 않고 일 절 후렴은 참았다가 이 절 브리지에서만 가볍게 흘려보내는 구조. 그래서 마지막 코러스에서 비로소 정서가 해방되며 객석 호흡이 한 박자 늦게 따라붙었습니다. 셋째, 보컬 컨트롤. 성대를 위로 당겨 고음을 밀어붙이는 대신 상하성도의 균형을 끝까지 지킨 채 공기의 비율로 피치를 끌어올리는 방식. 그러니 소리가 크지 않아도 멀리 갔고 고음이 나와도 피로가 쌓이지 않았죠. 무대 연출도 노래를 방해하지 않고 밀어줬습니다. 순백의 수트를 고른 이유는 단순합니다. 색을 덜어야 언어가 보이니까요. 조명은 텅스텐과 쿨 화이트의 비율을 육, 사로 맞춰 피부톤을 따뜻하게 유지하면서도 엘이디 스크린의 차가운 파형이 과하지 않게 받쳐주도록 했고, 리버브 테일은 일 점 이 초로 짧게 잡아 일본어 자모의 끝 모서리가 뭉개지지 않도록 했습니다. 카메라는 정면 롱 샷으로 시작해 일 절 후렴 직전 사이드 트래킹으로 손짓을 잡았고, 비브라토가 시작되는 타이밍에 맞춰 slow push-in을 넣어 감정의 확대를 시각 언어로 번역했죠. 결과적으로 한 소절이 화면을 끌고 간다는 말이 딱 맞아떨어졌습니다. 뒤에서 들은 리허설의 풍경은 더 흥미로워요. 일본어 코치가 반복해서 주문한 건 발음 그 자체가 아니라 박자 안의 일본어였다고 합니다. 단어를 넣지 말고 박에 단어를 얹어라. 그래서 그는 가사 한 줄을 의미 단위로 잘라 붙이는 대신 박 단위로 잘라 다시 조립했죠. 아이피에이 기호로 모음 길이를 체크하고 가사의 숨표를 로 이중 표기해 어디서 감정을 견디고 어디서 흘릴지를 표시했습니다. 오사카 시내의 가을 사진과 색 팔레트를 붙인 무드보드를 스튜디오 벽에 걸어 색의 온도와 노래의 온도를 같은 범위로 맞춘 것도 인상적이었습니다. 그가 선택한 곡 오사카 시구레는 단순한 히트곡이 아닙니다.
일본 대중이 통째로 품고 있는 시간의 냄새, 공간의 빛깔이 붙어있는 노래죠. 그러니 언어만 따라하면 실패하기 쉽습니다. 강문경은 거꾸로 갔습니다. 언어 위에 정서를 얹지 않고 정서 위에 언어를 얹었습니다. 오사카 골목이 품은 비 냄새를 먼저 상상하고 그 위에 자음 모음을 배치했죠. 엔카의 와비사비와 트로트의 한은 닮았지만 결이 다릅니다. 그는 결을 바꾸지 않은 채 결합면만 넓혔습니다. 그래서 일본 관객은 익숙함 속에서 낯설음을 발견했고 한국 관객은 낯설음 속에서 익숙함을 확인했어요. 감탄의 방향이 다르지만 박수의 길이는 같았습니다. 현장의 반응은 단계적으로 커졌습니다. 일 절 끝, 조명이 반 스톱 내려가며 빈 여백이 생겼을 때 객석은 박수를 참았습니다. 숨을 듣는 타이밍을 정확히 아는 관객만이 보여줄 수 있는 예의죠. 이 절로 들어가며 그는 오른손으로 크게 이 사박원을 그려 박수의 밀도를 맞췄고 하이햇이 미세하게 앞서 들어오자 박수가 일제히 단단해졌습니다. 브리지에서 마이크를 살짝 뒤로 빼며 객석 코러스를 유도한 뒤 마지막 고음은 밀지 않고 살짝 아래에서 시작해 위로 얹는 방식으로 정리, 결정적인 과시는 피하고 결정적인 설득만 남겼습니다. 박수가 함성으로 번질 법한 지점에서도 관객은 플래시 대신 빈손을 택했어요. 박수 소리가 더 또렷하게 들리는 날, 공연은 길게 남습니다. 심사위원 평가는 정확했습니다. 이 무대는 이겼다, 졌다가 아니라 맞았다, 맞지 않았다의 문제다. 비교 프레임을 걷어내니 비로소 본질이 보였습니다. 편곡은 원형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최소한의 현대화, 스트링을 얇게 깔고 브라스를 후렴 한 박 뒤에 붙여 여운을 키우는 방식으로 감정의 길이를 늘렸고, 보컬은 그 위에서 음과 말의 경계를 조심스럽게 넘나들었습니다. 그래서 기술 심사에서도 감성 심사에서도 굳이 이견이 생길 구석이 없었죠. 동료 가수들이 저건 에티켓으로 봐도 아깝지 않다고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말할 정도로 현장성의 질감이 단단했습니다. 무대 밖의 태도는 더 단단했습니다. 커튼콜이 끝나자 그는 늘 하던 대로 구십 도 폴더 인사를 했고 뒤편에서 케이블을 정리하는 스태프에게 먼저 엄지를 들어 보였습니다. 일본 스태프와 악수할 때는 한 박자 더 길게 눈을 맞추고 오늘 같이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를 또박또박 일본어로 전했죠. 경쟁자였던 동료가 손을 잡고 다음에 듀엣하자고 말하자 그는 짧게 웃으며 곡부터 같이 고르자라고 응수. 장르와 국경보다 사람과 사람이 먼저라는 태도가 무대 안팎을 관통합니다. 이제 파장은 무대 밖으로 확장됩니다. 방송 직후 커뮤니티에는 일본어 원곡과 한국어 감정선의 차이를 분석한 글이 쏟아졌고 음악 애호가들은 이식이 아니라 번역이다라는 표현으로 무대를 설명했어요.
플레이리스트에는 원곡과 이날 라이브가 나란히 묶였고 두 나라의 팬들이 같은 노래를 다른 이유로 재생하는 흥미로운 곡선이 그려졌습니다. 노래방 애창 리스트에도 변화가 감지됐고 언어는 마음을 전달하는 또 하나의 악기라는 말이 댓글창에서 공감을 얻었죠. 무엇보다 내가 가진 추억을 누가 함부로 건드리지 않았다는 일본 팬의 반응과 우리 정서를 억지로 끼워 넣지 않았다는 한국 팬의 반응, 두 문장이 완벽히 포개졌습니다. 이 무대가 남긴 건 기록 이상의 설계도입니다. 앞으로의 선택지는 명확하죠. 첫째, 양언어 교차 프로젝트. 한국곡을 일본어로, 일본곡을 한국어로 풀어내되 언어 변환이 아니라 정서 번역을 일 순위로 두는 싱글 시리즈. 매 곡마다 해석 노트를 짧게 공개해 감상법을 나눌 수도 있습니다. 둘째, 협업의 확장. 엔카 보컬리스트와의 듀엣, 샤미센, 소리꾼, 스트링 콰르텟을 각각 최소 편성으로 붙인 라이브 클립 과한 장식 없이 결만 맞추는 방향. 셋째, 투어의 동선. 부산 오사카를 축으로 한 소규모 미니홀 투어에서 같은 곡을 다른 언어로 번갈아 부르며 같은 감정의 다른 경로를 실험해보는 방식. 무대 기술 측면에선 현지 발음 코치와 보컬 디렉터를 동행시켜 박안의 언어 셋업을 공연마다 재점검하면 완성도가 유지됩니다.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품질의 반복 가능성입니다. 한번 반짝이는 불꽃이 아니라 꾸준히 타오르는 불빛. 강문경은 이미 전국 각지의 현장에서 합의의 박수를 만드는 법을 익혔고 이번엔 그 합의를 국경 밖으로 확장했습니다. 팬덤의 역할도 변하지 않습니다. 공식 채널의 콘텐츠를 우선하고 현장에선 시야와 음향을 배려하며 다른 출연자에게도 박수를 나누는 문화 태안에서 증명했던 품격을 그대로 가져가면 됩니다. 박수의 질은 곧 무대의 질이고 무대의 질은 아티스트의 수명입니다. 신승태의 한마디가 그 밤의 본질을 정확히 찔렀다. 이건 승패의 문제가 아니라 무대 자체가 너무 좋았다. 점수판이 오르내리던 순간에도 객석은 이미 알고 있었다. 경연이라는 포맷이 잠시 가려놓은 건 결과가 아니라 서사였다는 것을. 무대가 끝나자 동료 가수들이 거의 동시에 자리에서 일어섰고 서로 눈을 마주치며 고개를 끄덕였다. 국적도, 팀도, 편도 사라지는 짧은 몇 초 큰일을 본 사람들만이 지을 수 있는 표정 놀라움, 감탄, 그리고 존경. 이 무대 뒤 복도까지 이어졌다. 강남은 신이다. 신을 연거푸 중얼거렸고 일본의 유다인은 발음이 너무 정확하고 무엇보다 호흡이 아름답다고 했다. 리는 웃다가 고개를 감싸주며 그냥 미쳤다라는 말밖에 못했다. 일본 팬들은 한국 가수의 엔카가 이렇게 깊을 줄 몰랐다는 댓글을 달았고 한국 팬들은 우리 가수가 일본의 기억을 건드렸지만 그 기억을 함부로 다루지 않았다고 썼다.
그 밤은 그렇게 양쪽에서 동시에 완성됐다. 그런데 드라마는 여기서 반전을 맞았다. 경연의 점수판은 다른 이야기를 들려줬다. 객석의 소름과 방송의 숫자가 어긋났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라는 당혹감이 게시판을 뒤덮었고 일부 매체는 시스템적 한계가 있는 건 아닌가라는 질문을 꺼냈다. 트로트에 불리한 가중치가 숨어있는지 혹은 현장의 충격을 점수 체계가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는 구조인지 한동안 의견은 분분했다. 누구도 단정할 수는 없지만 한 가지 사실만은 분명해졌다. 예술의 가치가 늘 숫자에 담기지 않는다는 평범한 진실, 그리고 그 진실을 우리는 오랜만에 아주 선명하게 목격했다는 것. 점수와 감동 사이의 간극을 해부하자면 몇 가지 요소가 보인다. 첫째, 포메 대 프레임. 경연은 본질적으로 비교를 전제한다. 곡 길이, 편곡의 화려함, 음역의 폭, 초반 삼십 초의 임팩트 같은 지표가 눈에 띄게 설계된다. 반면 강문경의 무대는 빠른 과시보다 늦은 설득에 방점을 찍는다. 일 절을 절제해 이 절 브리지에서 정서를 열고 마지막 코러스에서만 해방을 준다. 점수표는 첫 삼십 초를 좋아하지만 사람의 심장은 마지막 삼십 초를 오래 기억한다. 둘째, 장르적 결 엔카의 길고 납작한 선율 위에 트로트의 직선적 흥을 겹친 설계는 기술적으로 탁월했지만 일부 심사 기준에서는 새로움보다 난도가 더 큰 점수를 가져간다. 낯설게 들리는 디테일이 때로는 보수적 척도에서 손해를 본다. 셋째, 현장의 변수. 리버브 테일을 짧게 잡아 자모의 모서리를 살린 선택, 하이햇과 베이스를 이사박에 붙여 박수를 정렬한 섬세함은 방송 화면에선 체감되지만 정량화하기가 어렵다. 다시 말해, 긴 박수와 짧은 점수가 동시에 존재하게 되는 구조다. 그럼에도 그가 남긴 건 패배의 기록이 아니라 합의의 방식이었다. 무대가 끝나자 그가 가장 먼저 한 일은 늘 하던 구십 도 폴더 인사였다. 스태프 쪽으로 몸을 돌려 엄지를 들어 보이고 케이블을 정리하던 일본 스태프에게는 한 박자 더 눈을 맞췄다. 동선이 복잡한 리허설에서 일본 가수 마사야가 호흡이 흔들리자 그는 대기 중이던 자신의 시간을 잘라 브리지에서 공기를 조금 덜 태우고 시선은 한 비트 뒤로 주세요. 감정이 먼저 나오면 박자가 밀립니다라고 설명했다. 표정 연기까지 손수 시범을 보이며 과한 슬픔이 아니라 기다리는 슬픔을 주문했다. 마사야는 왜 신이라 불리는지 알겠다고 했고 말은 곧 장면이 되었다.
경쟁이 아니라 교감, 승부가 아니라 합의. 그의 방식은 무대 안팎에서 일관됐다. 그날의 스타일도 대화였다. 순백의 수트는 눈에 띄려는 욕망이 아니라 언어를 비워두려는 선택이었다. 색을 덜어내야 모음의 길이가 살아난다는 걸 그는 알고 있었다. 웨이브를 얕게 준 헤어는 조명의 하이라이트를 부드럽게 반사했고 텅스텐과 쿨라이트의 비율을 육, 사로 맞춘 스테이지는 피부톤을 따뜻하게, 자막의 흰색을 과하지 않게 잡았다. 리버브는 일 점 이 초로 설정되어 일본어의 끝자음을 뭉개지 않게 했고 브라스는 후렴 한 박 뒤에 들어와 여운을 길게 끌었다. 무대는 노래의 배경이 아니라 노래의 동맹이 되어야 한다. 그날은 정확히 그랬다. 심사평도 흥미로웠다. 이 무대는 이겼다 졌다의 문제가 아니라 맞았다 맞지 않았다의 문제다. 어떤 평은 감동을, 어떤 평은 기준을 대변했다. 기준은 필요하다. 경연이니만큼 객관의 신용이라도 해야 한다. 그러나 기준은 업데이트되어야 한다. 최소한 세 가지 장르 보정, 현장 반응 가중치, 언어 전환 난이도에 대한 재설계가 이뤄질 때 숫자는 감정에 조금 더 가까워진다. 점수표에 합의의 박수라는 항목을 추가할 수는 없지만 박수의 길이와 균질도를 데이터로 보는 기술은 이미 가능하다. 또한 원어가 아닌 언어로 곡을 소화했을 때의 발화 난이도와 운율 조정은 별도 테이블로 보정할 필요가 있다. 제도는 감정을 모두 담을 수 없지만 감정이 만들어낸 사실, 그날의 기립을 외면해서도 안 된다. 강문경은 결과보다 과정을 택했다. 백스테이지 인터뷰에서 그는 경연의 룰을 탓하기보다 온전히 설득하는 무대를 준비하는 일이 먼저다라고 했다. 언어를 바꿨지만 정서는 바꾸지 않았다는 말도 덧붙였다. 일본 팬이 남긴 내 추억을 누가 함부로 건드리지 않았다는 댓글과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문장. 그래서 그의 무대는 번역이 아니라 통역이었다. 단어를 옮긴 게 아니라 마음을 옮겼다. 그 마음이 박수의 길이를 늘렸고 박수의 길이는 다시 이야기의 길이를 늘렸다. 무대가 방송을 떠난 뒤에야 눈에 들어오는 것이 있다. 다시 보기를 누른 사람들이 원곡과 라이브를 번갈아 재생하는 곡선, 일본어 자막이 달린 한국 커뮤니티와 한국어 자막이 달린 일본 커뮤니티가 서로의 링크를 가져다 붙이는 풍경. 이건 이식이 아니라 진짜 번역이라는 짧은 평, 약속하지 않았는데 약속처럼 반복되는 행동들. 이런 기록은 누군가의 지시가 아니라 마음의 자연스러운 진행이다. 그래서 더 신뢰할 수 있다. 좋다는 말보다 더 믿을 수 있는 것은 다시 본다는 행동이니까.
여론이 들끓던 며칠, 누군가는 트로트 홀대를 말했고 누군가는 시스템에 익숙한 장르가 유리한 건 당연하다고 했다. 강문경의 태도는 그 사이에서 균형을 잡았다. 그는 트로트를 피해자의 자리로 밀어 넣지 않았다. 대신 트로트의 현재형을 보여줬다. 전통의 호흡을 지키되 현대의 사운드와 무대 언어로 번역하는 방식. 그 방법은 이미 전국 무대에서 검증되었고 이제는 국경 밖에서도 통한다. 관습의 힘보다 습관의 힘이 더 강하다는 걸 그는 매 무대마다 증명하고 있다. 구십 도 인사, 합의의 손짓, 박자 안의 언어. 사소한 습관이 쌓여 큰 문화가 된다. 숫자만으로 정리를 해보자. 그 밤의 승자는 점수판이 아니라 시간이었다. 박수의 길이, 기립의 비율, 다시 보기의 체류 시간, 둘러보기의 댓글 길이 모두가 하나의 방향을 가리켰다. 그 방향은 경연이 이겼다가 아니라 음악이 이겼다였다. 그래서 이번 일을 두고 누군가는 졌지만 이겼다고 말한다. 하지만 정확히 말하면 졌다 이겼다라는 문장이 아예 맞지 않는다. 맞았다. 그게 전부다. 관객의 박자와 가수의 박자가 같은 박으로 합쳐졌다는 사실. 합의의 박수는 언제나 정답이다. 현장의 동료들은 다음을 기대하고 있다. 누군가는 같이 싱글을 내보자고 제안했고 누군가는 양국을 잇는 미니홀 투어를 하자고 했다. 같은 곡을 다른 언어로 번갈아 부르며 같은 감정의 다른 경로를 실험하는 무대. 샤미센과 해금이 최소 편성으로 만나는 라이브, 일본 보컬리스트와의 삼 도, 육 도 교차 화음, 브리지의 여덟 마디만 전통 장단을 살짝 스며들게 하는 편곡. 과한 장식 없이 결만 맞추는 협업이야말로 그의 장점 정확한 거리를 가장 잘 보여줄 것이다. 무대 기술 측면에서는 현지 발음 코치와 보컬 디렉터를 동행시켜 박 안의 언어를 공연마다 재점검하면 완성도를 고르게 유지할 수 있다. 팬덤에게도 몇 가지 메시지가 남았다. 첫째, 공식 채널 우선. 링크는 원본으로, 요약은 과하지 않게. 둘째, 현장 질서. 큰 응원은 좋지만 다른 출연자에게도 박수의 길이를 나눌 것. 셋째, 기록의 문화. 오늘은 박수가 길었다는 감상이 아니라 마지막 코러스에서 팔 초간 기립이 이어졌다 같은 구체가 남을수록 다음 무대는 더 좋아진다. 팬의 품격은 결국 아티스트의 수명을 연장한다.
태안에서 증명한 문화를 국경 밖에서도 그대로 보여줬듯이 이번에도 그것은 성공했다. 보기 좋은 팬은 한 번의 칭찬으로 끝나지 않는다. 다음 초대장으로 돌아온다. 무대 중앙에서 그는 마이크를 내려놓고 객석을 바라봤다. 승리의 표정이 아니라 합의의 표정이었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깊게 고개를 숙였다. 박수는 다시 길어졌다. 길이는 존중의 단위다. 점수는 다음 회차에서 잊히겠지만 길었던 그 박수는 오래 남는다. 누군가는 그날의 라이브를 다시 틀고, 누군가는 원곡을 이어 듣고, 누군가는 무대 뒤 복도에서 나눴던 다음엔 같이 하자는 대화를 떠올릴 것이다. 음악이 할 수 있는 최선은 결국 이거다. 언어가 달라도 박을 맞추는 일, 기억이 달라도 마음을 맞추는 일.